한 명의 CEO, 기업의 미래를 그립니다. 하나의 기업, 세계를 그립니다. 미래를 바꾸는 기술, 더 큰 내일을 그리는 기업. 한 엔지니어로부터 시작된 변화, 실무와 현장 경험으로 변화를 선도하는 CEO. 원천 기술을 보유한 원천은 정밀금형의 뿌리 기술로 혁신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원천은 기술력에 ICT를 접목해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특허 출원된 YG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정밀 가공의 생산력을 인정받음은 물론 이를 POP 시스템과 융합하여 눈으로 직접 생산 관리하고 있습니다. 고객을 위한, 고객만의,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다품종 소량 생산 방식으로 제공하여 미래를 향해 한 발 더 나아가는 원천. 원천은 4차 산업혁명의 선두에서 내일에 대한 준비, 세계로 향하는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제조업과 ICT의 연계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는 스마트 팩토리 원천은 각종 혁신 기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고품질을 요구하는 기능성 소밀류의 특성에 맞춰 원재료 auto feeding 시스템, 사출 자동화 라인 등을 구축하였으며 품질 안정성 확보와 생산 노하우의 발전으로 신공법을 개발 추진하고 있습니다. ICT를 기반으로 하여 정확성이 늘어남에 따라 다양한 제품을 완벽하게 생산해내는 원천은 데이터를 분석하는 신뢰성 장비와 품질관리 표준, 전문 인력 등을 통해 100%의 완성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원천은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오늘보다 더 먼 미래를 바라봅니다. 원천은 기술력과 ICT를 접목해 HVAC 부품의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양질의 제품을 공급합니다. 차량 내부의 공기를 변환하는 히터 케이스는 door arch, cam mod, arm, 레버 등 바람의 방향을 변경시키는 기능성 부품인 만큼 고품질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총 10단계의 맞춤형 설계 공정에 따라 다품종 소량 생산을 실현하는 원천은 ICT와의 융합을 통해 이중사출을 자동으로 제조하는 효율적 관리 체제를 구축하여 믿을 수 있는 품질, 양질의 제품을 공급합니다.
또한 원천은 ICT와의 융합을 통해 공장의 스마트화를 이루며 직원들이 보다 창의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혁신적 변화를 이루는 원천은 지금 세상의 미래를 그립니다. 10년 후 더 큰 내일, 더 넓은 세상에 서 있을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미래를 그립니다.